1절로 23절에 있는 말씀, 신약성경 265쪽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절로 23절 말씀, 오늘도 드라마 성경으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니라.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이니 기록된 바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느니라 하였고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아멘.
자, 오늘도 하나님의 것 되어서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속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주님으로 말미암아 세워지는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 제가 11절에서 제목을 잡아봤는데 우리의 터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면서 함께 은혜를 좀 같이 하려고 합니다. 바울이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고린도 성도들에게 보내는 목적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1년 6개월밖에 안 되는 긴 시간은 아니지만 바울이 목회한 그리고 개척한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바울이 그런 표현을 쓰거든요. 스승은 많죠. 많은데 아비와 같은 심정으로, 이 바울은 늘 목회하면서 성도들을 아비와 같은 마음으로 그렇게 양육하고 성장하기를 바라는데 고린도 교회는 그렇지 않았어요. 성도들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부탁하는 얘기들 많이 쓰는데 오늘 어떻게 보면 이 3장에, 이 고린도전서 3장에 보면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평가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제가 오늘 제목을 그렇게 정했는데 이 터는 예수 그리스도라. 우리의 터가 그리스도, 우리의 기본이 기초가 예수 그리스도 위에 있냔 말이에요. 이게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오늘 찬송했던 것처럼 우리 천국 가야 되는데 나중에 주님이 보실 때 야, 너 도무지 내가 모르겠다, 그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보면서 바울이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종교개혁자인 유명한 존 칼빈, 뭐 영어로는 존 칼빈이지만 뭐 프랑스 말로는 그냥 깔뱅 그러잖아요. 장 깔뱅. 그게 뭐예요? 이게 J, 이게 영어 스펠링으로 보면 JC 깔뱅, 칼빈, JC 아니에요. 근데 진짜 존 칼빈, 칼빈이요, 죽고 나서 무덤의 묘비에는 아무것도 안 써요. 남은 무슨 공적 이런 거 써 있지 않고 그냥 JC. 이게 뭘까요? 존 칼빈, 장 깔뱅이라는 말도 되겠지만 Jesus Christ, JC 요것만 써놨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결국 남는 게 뭐가 있겠어요? 뭐가 남을까요? 우리 그냥 성도로 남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 성도. 근데 맡겨진 직임은 다 다르겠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맡겨주신 직임들이 있어요. 너는 목사로 사역해라, 장로로, 권사로. 그런데 나를 위해서 쌓는 공적이 되면 나중에 다 불타버리는 거예요. 사람 자랑하지 말래요. 오늘 내용이 그겁니다. 보세요. 바울이 평가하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1절에서 볼 수 있는데 1절 한번 볼까요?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지금 뭐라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신령하지 않다는 얘기잖아요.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신령한 자가 아니고 너희들을 대할 때 내가 어린아이를 대함과 같이 한. 사실 어린아이는요, 예수님, 마가복음에 예수님은요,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천국에 갈 수 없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예수님하고 전혀 지금 다른 얘기잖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어린아이와 같다라고 하는 건 순수한 거. 어린아이들은 계산하지 않잖아요. 예? 계산하지 않고 순수하고, 어린아이들이 유괴당하기가 쉬운 이유가 그거 아니에요. 예? 잘해주면 따라가는 거다. 어린아이. 근데 그렇게 예수님이 말했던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하고 그리고 어린아이와 같이 아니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건 그 순수함과 깨끗함을 얘기하는데, 바울이 얘기하는 내가 너희를 어린아이와 같이 대한다라고 하는 것은 미성숙한 거. 반대죠, 반대. 내가 너희를 장성한, 여기 오늘 신령한 사람은 못 보는 것도 볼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게 잘하지도 않아요. 분간도 못해요. 이는 어린아이와 같이 내가 너희를 대한다. 어린아이들은 다 챙겨줘야 돼요. 그렇게 내가 너희를 지금 대하고 있다. 어린아이들은 자기중심적이에요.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안 되면 그냥 울어버려요. 그런 마음으로 내가 너희를 대한다. 지금 시작이 그런 고린도 교회 문제가 그렇다는 거예요. 바울은 아비의 마음으로는요, 부모 마음은 다 그렇잖아요. 자녀들이 잘 성장하기를 바라죠. 개구장이어도 좋다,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자라는 게 부모의 마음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교훈하는 거죠. 뭐라고 교훈합니까? 오늘 이 고린도전서 3장의 말씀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라고 하면 이런 거죠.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말고, 파 나누지 말고, 사람 자랑하지 말고, 너희가 공적을 잘 쌓되 시험에 타버릴, 시험의 불에 타버릴 그런 공적 그거 세우지 말고, 정말 없어지지 아니할, 그날에 없어지지 아니할 공적을 세우고, 너희 자신이 성전인 것 기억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 잘 살아라. 이 얘기잖아요. 이게 오늘 3장의 한 문장 요약이에요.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바울이 이야기하는데 무슨 말을 합니까? 너희를 어린아이와 같이 대한다. 그러면서 교훈하는 거예요. 하나하나 자세하게 다 설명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파를, 이 사람들이 고린도 교회 안에는요, 이 사람 자랑하는 거죠. 야, 나 누구 파야? 나 아볼로 파야? 나 바울 파야? 나 게바파야?
사람 자랑하고 사람 끈 붙들고 있어요. 근데 이게 아닐 것 같지만 우리 안에도 다 있어요. 배경, 누가 뒷심 되어주면 그 뒷배 타고, 그게 뭐 오늘날 용어로 바꾸면 공권력 남용 뭐 이런 표현들 쓰잖아요. 누구 안다고. 뭐 요즘엔 그런 사람들도 많지 않지만 어쨌든, 예? 뒷배 자랑하고 사람 자랑하고 나 누구 사람이야? 그러면서 사는 사람들이 있다는 그거 다 쓰잘데 없는 거죠. 파 자랑하지 마라. 자, 하나님을 진짜 믿는 장성한 신령한 분량에 있는 사람은요, 오늘 바울이 표현한 대로 하나님이 필요하시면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람 의지하지 않고 사람 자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좋은 동역자들도 붙여주세요. 아멘이십니까? 우리가 그래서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나는 약하나 나는 지혜롭지 못하나, 하나님은 모세에게도 아론을 붙여주시고 동역자들 붙여주시고 필요한 걸 붙여주시잖아요. 그러면 되잖아요. 사람 자랑할 거 없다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 의지하면 아시는 하나님이 필요에 따라, 때에 따라, 시절에 따라 하나님이 붙여주시는 동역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오늘 말씀이 그거예요. 보세요. 이런 얘기가 있죠. 4절부터 볼까요? 3절부터 볼까요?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왜 육신에 속한 자고 아직도 어린애라고 이야기하느냐? 사람 자랑하거든요, 사람. 응? 자, 보세요. 4절. 어떤 이들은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뭐예요? 사람 자랑하지 마요. 우리가 자랑해야 될 거는 우리 그 전장에서도 봤지만 예수 자랑하라고요. 1장 마지막에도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우리는 주님 자랑하는 사람이지 사람 자랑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거 육에 속한 사람이 하는 일이지, 너희 신령한 사람들은 주님 자랑하고 오직 예수 터 위에 가면 하나님이 자라게 하실 거고 사람도 붙여주실 것이고 동역자도 보내주신다는 거. 왜? 왜? 보세요. 6절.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이게 정상이에요. 이게 정상. 사람 자랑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다 하나님이 필요해서 그때그때 보내주신 나의 동역자들이고 하나님이 붙여주신 사람. 바울은 그때 필요해서 붙여주신 거고 자라게 하기 위해서 아볼로를 통해서 양육해 하시고 또 바울을 통해서는 전도하면서 그 심령을 모으게 하시고, 이게 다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보내주신 동역자들이지 자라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다. 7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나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시라. 이 믿음 가지고 살라는 거예요.
사람 자랑하지 말고 나 누구 파야 그러지 말고 하나님이 그때그때 필요해서 붙여주신 사람이니까 그건 사람 자랑할 거 없고 나를 살게 하신 이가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게 마땅하다라고 하는 거. 그 대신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넘어가서 오늘 제가 제목 삼은 데 보면 이겁니다. 이 터는 예수 그리스도다. 이 기본이 잘못되어 있으면 성장하는 데 방해가 됩니다. 그래서 뭐 운동하시는 분들은 그 운동의 기본기가 참 중요하다고 이야기하죠. 뭐 태권도 예를 들면 우리 올림픽에서 태권도 보시면 뭐 발차기, 뒤돌려차기 막 나가는데 그게 처음부터 뒤돌려차기가 되는 게 아니고 주춤서기서부터 발차기, 가로막기, 세로막기, 막기 하면서 다 기본 동작을 배운 다음에 그것이 응용이 돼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이 안 되면 안 돼요. 뭐 골프를 치시는 분들도 그래요. 왜 레슨을 받느냐? 이게 처음 기본이 안 돼 있으면 어느 정도까지는 되지만 그 다음이 안 된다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신앙생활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기본이 안 돼 있으면요, 제가 목회하면서 보니까 이 기본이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이게 흔들리면요, 보세요. 신앙생활하면서 중간에 뭐 바울만 그랬겠습니까? 고린도 교회만 그랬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사람이 다 똑같더라고요. 예. 조금 신앙적으로 성숙해서 그게 통제가 성령 안에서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는데 사람의 마음은 다 비슷해요. 그런데 이 기본이 잘 돼 있으면요, 돌아오더라고요. 기본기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예. 요즘에 뭐 심리학 책들 보면 그래서 기본이 중요합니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기본이 중요하다는. 예. 왜 사람들의 성품, 뭐 MBTI 그럼 성향 조사를 합니까? 이게 기본이 중요해요. 이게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자기만의 성향들이 있다는. 근데 신앙의 성향은 오직 이 터는 예수 그리스도라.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우리의 삶을 쌓아가는 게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그거 점검하는, 신앙생활하면서 말씀을 마음에 둔다라는 얘기는 내가 정말 이 말씀의 기본 위에 있는가. 어떤 사람은 자기 경험의 기본을 둬요. 그래서 자기 생각이 안 맞으면 뛰쳐나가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어떤 사람은 자기 지식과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해요. 말씀의 터보다 자기 주장에 강해요. 자기 주장에 못 이겨요. 말은 맞지만 나랑 안 맞아요. 그리고 튀어나가요. 근데 이 기본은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신앙의 기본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런데 우리가 그거 잃어버려요. 예수 그리스도의 기본의 터 위에 서 있지 않으니까 아무 꺼리낌 없이 죄 짓고 무너지는 삶을 살아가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 기억하라는 거예요. 바울이, 야, 사람 자랑하지 마. 우리의 터는 예수 그리스도야. 기본이야. 사람이 우리의 터가 아니야. 바울이 우리의 터가 아니야. 내가 니네 터가 아니야. 아볼로가 너희 터가 아니야.
사람은 동역자야. 그런데 우리의 기본은 예수 그리스도야. 이거 흔들리면 안 돼. 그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나오는 게 뭡니까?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 위에 우리의 삶을 잘 쌓아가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어디에 나오냐면 12절을 보십시오. 이게 재료들이 나오는데 이 재료가 참 중요한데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는 이 터 위에 세우면 안 된다는 거예요. 보세요. 금, 은, 보석, 나무, 풀, 짚. 그러면 이 재료에 따라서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때 불의 세기에 따라서 다 타버립니다. 금도 버틸 수 있겠지만 금이 녹는 그 발화점, 연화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시험이 세면 다 없어져요. 제일 쉬운 거는 집이나 뭐 여기 나오는 나무나 집이나 풀 같은 거는 말할 것도 없죠. 그거 다 없어져요. 보석들도 뭐 나무나 집 이런 거에 비하면 덜 타겠지만 어쨌든 온도가 높아지면 요즘에 뭐 그 온도를 아주 높이면 다 타요. 없어져요. 근데 없어지지 않을 거 위에다가 쌓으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 찬송했던 것처럼 잘 짓고 잘 지어야 되는데 이 터가 예수 그리스도, 그 위에 잘 지라는, 이게 기본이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바울이 얘기하는 게 오직 은혜, 오직 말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아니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 터 위에 우리의 삶을 이렇게 쌓아가는 거예요. 결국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마지막에 주님 앞에 섰다고 생각해 보세요. 돈, 보석, <laughs> 내 업적, 그거 가지고 하나님 평가하실까요? 내가 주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았는가, 그거 보시는 거지. 주님의 백성으로, 터, 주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았는가, 그거 보시는 거지. 네가 장관했다, 네가 목사했다, 그것만 가지고 평가하실까요? 아니, 잘해야죠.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기본에다 놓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주님 바라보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게 사람들한테는 안 보여도 주님한테는 다 보일 거 아니에요. 요즘 사람들에게도 다 보여요. CCTV 때문에. 그런데 사람들에게는 잘 안 보여도 주님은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돼 다 아신다는. 그러니까 너희는 그 터 위에 잘 살되, 그 다음에 나오는 16절, 이거 너무 중요한 말씀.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알지 못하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가 성전이야. 거룩하게 살아야 돼. 성령이 너희의 주인이야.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거 왜 몰라서 그렇게 네 마음대로 살아? 그거예요. 지금 고린도 성도들에게 안타까운 마음으로 바울이 지금 평가하는 거예요. 야, 너희는 너희 안에 성령이 계시는 거 알지 못해. 성령이 계시는데도 왜 그렇게 살아? 이 얘기죠.
아주 진하게 얘기하면 너는 그냥 사람이 아니야. 네가 주인이 아니야. 내 안에는 성령이 계시잖아. 성령께 묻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가라는 거예요. 그거 인정하지 못하면 아니죠. 어느 분이 간증을 저에게 지난 주간에 하시더라고요. 어디 집을 구하는데 전철 타고 가는데 여기 내려서 어디를 가라. 성령이 기도하면서 어디쯤 집을 얻을까요? 전철 타고 가다가 여기서 내려라. 그 감동이 오더라는 거예요. 성령이 감동하실 수 있어요. 기도하면요, 성령이 그것만 감동하시겠어요? 예. 그게 성령의 역사죠. 근데 우리는 내가 생각하잖아요. 내가 계산해보고 내가 가진 거하고 따져보고. 예. 물론 바보같이 살라는 거 아니에요. 계산 없이 살라는 건 아니에요. 무대뽀로 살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런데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어서 주님 앞에 묻고 기도하고 주님과 대화하고 주님 앞에 이거 할까요? 하지 말까요? 그러면서 사는 게 그게 우리의 삶이라는, 다르게 살아야 된다는 거죠. 구별되게 살아야 된다는 거죠. 제가 그 얘기 맨날 하잖아요. 지금 천국 가셨지만 구독관 교수님 얘기하던데, 저는 근데 신학교 1학년 때 배운 건데 그 선생님의 말씀이 잊혀지지가 않아요. 이 회의를 제가 진행할까요? 제가 이 모임에 갈까요? 구약 선생님이니까 오른쪽에다 대고 매일 물어보신대. 근데 저는 이게 이해가 잘 안 됐거든요. 신학교 1학년 때. 뭐 저러시나. 근데 그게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우리 중심이 주님과 늘 묻고 간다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해요. 이게 바울이 얘기하는 바울식의 표현은, 야, 너희가 거룩한 성전이야. 아무데나 가면 안 돼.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거 몰라? 너 아무렇게나 살면 안 돼. 성령께 묻고 가. 그거잖아요. 그거 하라는 거예요. 마지막은 뭘까요? 자, 그 다음 보세요. 헛것 붙잡지 말라는, 애들처럼 헛된 거 붙잡고 떼쓰지 말라는 거예요. 다 헛거예요. 다 헛거. 하나님 이미 우리에게 다 주셨어요. 보세요. 20절부터 오늘 마지막 절까지 보세요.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하나님 우리에게, 자, 아버지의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거 어떻게 이루느냐? 기도하면서 내가 성전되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면 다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왜? 이 답이요, 마지막에 있거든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그리고 다른 모든 것은 너희 것임이라. 그러면 만물은 우리 것이고 우리는 주의 것이고 주님은 하나님의 것이고, 이게 부등호로 표시를 해보면 가장 큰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 하나님이 다 다스려 주시고 우리에게 권세를 주셨는데 째째하게 살지 말고 인간적인 지식이나 인간적인 방법에 의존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과 방법에 따라 살면 당장은 손해보는 것 같아도 다 하나님의 것이에요. 다 하나님의 것. 그래서 우리의 터는 그리스도 위에 세워놓으면 하나님이 가장 큰 분이에요. 가장 큰 분. 예, 가장 큰 분.
부등호로 표현하면 가장 큰 분이 하나님이에요. 세상 모든 것이 우리 눈엔 크게 보이지만 그건 우리에게도 속한 거예요. 그건 세상 모든 것은 우리에게 속했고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속했고 그리스도는 하나님께 속했다. 결론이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린아이처럼 헛것 붙들고 이게 가장 큰 거야, 그렇게 바보같이 그러지 말고 하나님께 속한 자답게 살라. 이게 오늘 3장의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점검해 봐야 되겠죠. 내가 그리스도의 터전 위에 바르게 서 있는가, 이거 점검하고 주님 앞에서 바르게 살기로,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시는 거 아멘 아멘 하고, 성전, 하나님의 흩어진 성전답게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불꽃교회, 주님이 사랑하는 귀한 종들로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날 주시고 또 우리에게 삶의 터전을 허락해 주시고 살아갈 수 있는 기력과 또 생각도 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러나 가장 기본된 것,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종들, 그리스도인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어린아이와 같이 머물러 있지 않게 하시고, 또 하나님, 우리가 신령한 자가 되어 성전인 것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시험거리에 없어질 공력을 쌓는 것이 아니라 변하지 아니하고 흔들리지 아니하는 예수 그리스도 붙들고 오늘도 주의 이름 부르며 나아가는 성도들에게 참된 승리의 기쁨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사람 붙들고 사람 의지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장 크신 분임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며 그 하나님 앞에 아뢰고 기도하며 달려가는 우리 불꽃교회 흩어진 교회로서 성도들로 승리케 하옵소서. 드려진 예물, 기도의 제목을 적어 올려드립니다. 감사의 예물 속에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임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연약한 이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 오늘도 해결해야 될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의 이름 부르고 나아가는 이들에게 여호와 니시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맛보아 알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